안녕하세요. 전 뱀파이어예요. 제가 이래 보여도 전 600살. 그러니까 반말하지 마. 뱀파이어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햇빛을 싫어한단 말이에요. 근데 전 또 어두운 건 너무 싫단 말이죠. 너무 무서워. 무서워서 빛 근처로 가자니 괴롭고 괴로워서 다시 어둠으로 들어가면 너무 무서웠어요. 그때 이 조명을 만났어요. 원터치, 안개 속에서도 은은하게 비춰지는 조명. 투터치, 구조 요청 살려주세요! 쓰리터치, 완벽한 조명을. 아, 빛은 싫어. 여기 가져가세요. 여기서 그쳤다면 제가 이 아이를 썼겠어요? 핸드폰 연동으로 밝기 조절뿐만 아니라 색상 변경까지 할 수 있다고요. 아주 완벽한 아이라고요. 신나고 싶을 땐 이렇게 음악 모드로 변경을 하면 집이 클럽으로 바뀐다고요. 충전식이라 들고 다니기도 완벽! 나 이번에 콘서트 이거 들고 갈 거야. 오빠들이 나만 보겠지? 오빠 사랑해요! 잘생기면 다 오빠야! 너란 아이 정말 칭찬해.